삼각형 분류하기 그 첫 번째 내용인데요. 삼각형은 세 개의 변으로 둘러싸인 도형을 말합니다. 그런데 그 분류 기준으로 변의 길이에 따른 분류라고 제목을 붙여봤어요. 그렇다면 변의 길이에 따라 삼각형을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? 우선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, 이걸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한다. 아, 그러니까 세 변 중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, 이것을 한번 생각해보자. 주어진 이 삼각형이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두 변의 길이가 같죠? 이렇게 변 기역 니은과 변 기역 디귿이 같은 이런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합니다. 이등변 삼각형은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자, 이와 같이 표현되는 이등변 삼각형도 있고요. 이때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지요. 또 이와 같이 생긴 이등변 삼각형도 있습니다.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무엇이라고 하느냐? 바로 이럴 때 정삼각형이라고 표현해요. 지금 이 삼각형을 보세요. 변 기역 니은, 변 니은 디귿, 변 디귿 기역의 길이가 모두 3cm로 같습니다. 바로 이와 같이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하는 거예요. 정삼각형은요, 보세요. 이것도 정삼각형이고 이것도 정삼각형이에요. 모두 그 모양은 같습니다. 다만 그 크기가 다른 거죠. 자, 이렇게 삼각형을 변의 길이에 따라서 분류해 봤어요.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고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잠깐 이 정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거든요. 따라서 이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삼각형 분류하기 확인해 보았어요.